못생긴 사람들이 내 얼굴 나.
아니, 나 먹으니까 하는 소리지. 무슨 말래?
그래서 그런 거야?
응.
도덕적으로 가자고 했지. 내 말대로 하면 됐잖아.
왜요?
어휴.
착각하시죠?
방송하는 사람 힘들게 계속. 서종TV에 지금 라이브 들어갔다네요. 바로 뜨네요.
사랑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예. 어떻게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아니야, 아니 들어주잖아.
내가 잘하겠어?
모르겠어. 2분, 3분 걸려, 3분.
하루 지 엄마를 하루
3분 좀 쉬세요. 의자 드릴까요? 의자.
차이는 뭔데?
파가 너무 예쁘네.
미치게 하니까 좋아?
의자 드릴게요, 의자.
진드기 줘야지.
짐 깔 것도 없네 뭐.
네, 사모님
두
이거
앉으세요. 다 받쳐드렸어요. 예. 앉으세요.
지난번에 지금 자기 어디
응.
하나를 둘을 원하고, 둘을 원하고, 세 개를 원하고.
그거 하나 갖고 아따 진짜.
잘 들어 명자야. 엄마 마지막 집은 여기요. 나야 뭐 이상한 겨. 이상한 집이 아주 내 마음에 쏙 드는구먼.
엄마 왜 이래 정말. 나 더 미치는 걸 보고 싶으면 이래?
자꾸 같이 가자 그러지 말어. 너 이럴까봐 나 쓰는겨.
엄마 아플 거 아니야.
커피 한잔하고.
치료를 받아야 할 거 아니야.
쓸데 없구먼.
엄마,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치료 잘 받으면 돼. 요즘 의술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나는 자식들 등골 빼서 내 목주머니 집어넣어가면서 그렇게 나 살고 싶구먼.
엄마.
오, 이거.
왜요?
저야.
어?
집 치우면서
왜?
아, 울리잖아, 이게.
내
옛날 이걸 했잖아, 이걸로. 안 해봤어?
네가 씻은
안 해봤어?
해봤대요.
시집 한번 읽어봐라. 이거 저 뭐요?
엄마의 밥. 우리 집 마당에는 햇볕이 잘 든다. 엄마는 햇볕에 고추를 말고 고추를 말려서 우리를 키운다. 고추가 다 마르고 우리가 다 크고 나면 우리 집 마당에는 햇볕이 잘 들겠지.
수줍은 너의 눈빛에 어쩐지 내가 웃으며
햇볕이 엄마의 눈물을 말려주겠지. 고추를 먹고 자란 우리가 햇볕처럼 찾아.
너를 잊지 못할 거야. 자, 시작합니다.
어쩜 우리 명자는 이렇게 시를 잘 쓰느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양평에 있는 서종장어집 벽계마당입니다. 오늘 파김치 담그는 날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에 벽계마당 들어가셔서
다시 뭐로 돌아가는
사전 예약을 하고 오시면, 방문을 하시면 저희가 맛있는 파김치를 선물로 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딸이 쉬게 해줘 하면서 당신 눈에는 사랑도 아무것도 내주지 않아. 나 살 만큼 산겨, 할 만큼 한겨. 더 이상의 목숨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다가는 마음이 여기
자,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 언니한테 햇볕처럼 자주 찾아와 줬으면 고마웠는데 난 이번 생에 참말로 돌아오고 언니가 너를 내 딸이 아니다.
자, 너덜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이승희님 두 번째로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남매들이 요새 바쁠 때 엄마가
자, 저희는 양평에 있는 서종장어집 벽계마당입니다. 저희가 파김치 담그는 날 이벤트를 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옮겨. 난 충분히
네이버 플레이스 들어가셔가지고 벽계마당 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사전 예약하고 방문하시는 고객에게는 저희가 파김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애들한테 가끔 난 연자 너한테 짐 지어준 것 같아서 미안한데 그래도 엄마는 선택
자, 파김치 담그는 날
이 집에
이후 3일 동안 저희가 사전 예약자에 한해서 저희가 선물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막
위니 지니님 감사합니다. 침 넘어가죠. 지금 딱
엄마 소원이 넘어.
양념하고 파김치하고 파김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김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순수 지금 저희가 농사지은 고추 뭐 모든 식재료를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양념 아끼지 않고 저희가 듬뿍듬뿍 넣어가지고 맛있게 저희가 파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 포털 사이트 이런 들어가시면 양평 파김치 맛집 들어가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저희 맛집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인기 프로젝트에서
자, 미니지님 시간 되시면 놀러 오십시오. 또 맛있게 또 파김치 저희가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자, 파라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너 입에 올려. 엄마라니 네 인생엔 다른 얼룩은 없다. 내가 그렇게 키웠어.
저희
변호사님,
양평장어 서종 장어집 벽계마당은 저희가 주기적으로 파김치 담그는 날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언제까지
그래서 사전 네이버 예약을 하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담그는 날 이후 3일까지 저희가 파김치를 가실 때 집에 가서 드시라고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금 얘기했지만 프로젝트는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법을 배우면
자, 양평 파김치 맛집 벽계마당. 저희는 국내 산 자포니까 풍천장어를 주 메뉴로 하고 있는 장어집입니다.
기세가 굉장하시. 여러 아등바등 하더라도 겉으로는 여유로운 척 매너에 한국
자, 특히 저희는 계곡, 북한강 옆에 북한강 지류인 벽계천 계곡을 끼고 있는 서울 근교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치가 좋은 저희가 장어집입니다.
의상은 중심으로
그래서 부모님, 가족 모임, 그 다음에 특별한 분들 식사 대접할 때 저희 서종 장어집 벽계마당을 찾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자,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딱 이 자리였어. 네가 나한테 적성하던 기회를 받은. 너도 후계자 자리를 탐내길래 적점이 아니라 좋은 점이지. 그게 뭔지 알지는 모르겠지. 내 거야, 참. 후회하게 돼. 네가 회장님 손주라서 거저 얻은 그 자리, 난 내 노력으로 뻔뻔한 거야, 과거로. 방어 기술이 아주 상상 이상인데 나한테 싹 들키냐고. 방지나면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안내 말씀드리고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저희는
강민아 팀장 자리는
양평에 있는 서종 장어집 벽계마당입니다.
잡을 생각 마.
제가 정기적으로 파김치 담그는 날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파김치를 담그는 날 이벤트 할 때 이후 3일까지 네이버 사전 예약을 하고 오시면 제가 가실 때 그 고객들에 한해서 파김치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성하게 네가 팀장으로 알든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내 밑에서 일하게 됐으니 열심히 따라와. 너도 기억하잖아.
어렸을 때부터 넌 내 뒤만 졸졸 따라왔다 했는데
자, 서종TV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세상이 치웠잖아.